잘 지냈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어, 우리 엄마 어떻게 참았을까? 나는 약간 생각이 드는 거 있죠. 어떻게 이렇게 냅뒀지? 다른 애들은 막 아홉 시, 열 시 통근했었는데.
운행을 시작합니다.
구육육삼 님이 내 나이 오십사 세인 문방구 아줌마입니다. 갈수록 장사가 안 돼서 독학으로 공부해서 한자 일 급 따고 오늘 아침 아동 한자 지도, 지도자 합격 통보 받았습니다. 조금만 듣던 제게 축하 메시지라도 해주시면 영광일 듯 싶네요. 아니, 축하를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 저기 손님 안 올 때요. 혼자 가게 지키고 있는 분들 많으세요. 예, 근데 그 가게 지키고 있는 시간에 뭔가를 하면은 뭔가 생산적일 것 같은 거예요. 근데 파리 날리고 아무것도 안 하고 손님도 없는데도 뭔가도 안 해. 이렇게 시간 보내는 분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우리 구육육삼 님, 그 짜투리 시간, 그 초조할 시간, 손님 안 오는 그 시간을 잘 아끼셔가지고 이렇게 아동 한자 지도자 합격 받으셨다니 대단하십니다.
이번 정류소는 보몽동이 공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태평충전소입니다.
구오오삼 님은 양계장 하시는 친정 부모님께 힘내라고 하고 싶어요 하시는데 요즘 닭이 어, 더워서 폐사를 많이 했다고.
이번 정류소는 태평충전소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풍물시장입니다.
구오사님 힘내세요. 네, 따님이 아드님인가 힘을 주고 있습니다. 공일오비의 어디선가 나의 노래를 듣고 있으다 이렇게 봄, 여름, 가을, 겨울 브라보 my life.
이번 정류소는 풍물시장입니다. 다음 정류소
잘 지냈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어, 우리 엄마 어떻게 참았을까? 나는 약간 생각이 드는 거 있죠. 어떻게 이렇게 냅뒀지? 다른 애들은 막 아홉 시, 열 시 통근했었는데.
운행을 시작합니다.
구육육삼 님이 내 나이 오십사 세인 문방구 아줌마입니다. 갈수록 장사가 안 돼서 독학으로 공부해서 한자 일 급 따고 오늘 아침 아동 한자 지도, 지도자 합격 통보 받았습니다. 조금만 듣던 제게 축하 메시지라도 해주시면 영광일 듯 싶네요. 아니, 축하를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 저기 손님 안 올 때요. 혼자 가게 지키고 있는 분들 많으세요. 예, 근데 그 가게 지키고 있는 시간에 뭔가를 하면은 뭔가 생산적일 것 같은 거예요. 근데 파리 날리고 아무것도 안 하고 손님도 없는데도 뭔가도 안 해. 이렇게 시간 보내는 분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우리 구육육삼 님, 그 짜투리 시간, 그 초조할 시간, 손님 안 오는 그 시간을 잘 아끼셔가지고 이렇게 아동 한자 지도자 합격 받으셨다니 대단하십니다.
이번 정류소는 보몽동이 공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태평충전소입니다.
하고요. 구오오삼 님은 양계장 하시는 친정 부모님께 힘내라고 하고 싶어요 하시는데 요즘 닭이 어, 더워서 폐사를 많이 했다고.
이번 정류소는 태평충전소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풍물시장입니다.
구오사님 힘내세요. 네, 따님이 아드님인가 힘을 주고 있습니다. 공일오비의 어디선가 나의 노래를 듣고 있으련에게 봄, 여름, 가을, 겨울 Bravo My Life.
이번 정류소는 풍물시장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태평일동 노인복지회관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태평일동 노인복지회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태평전자상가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태평전자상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태평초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태평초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태평원이입니다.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좌석 벨트를 모두 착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태평원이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장미슈퍼입니다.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좌석 벨트를 모두 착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잘 지냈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어, 우리 엄마 어떻게 참았을까? 나는 약간 생각이 드는 거죠. 어떻게 이렇게 냅뒀지? 다른 애들은 막 아홉 시, 열 시 막 통금했었는데.
운행을 시작합니다.
구육육삼 님이 내 나이 오십사 세인 문방구 아줌마입니다. 갈수록 장사가 안 돼서 독학으로 공부해서 한자 일 급 따고 오늘 아침 아동 한자 지도, 지도자 합격 통보 받았습니다. 꾸준히 들어있는 제게 축하 메시지라도 해주시면 영광일 듯 싶네요. 아니, 축하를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 저기 손님 안 올 때요, 혼자 가게 지키고 있는 분들 많으세요. 예, 근데 그 가게 지키고 있는 시간에 뭔가를 하면은 뭔가 생산적일 것 같은 거예요. 근데 팔이 날리고 아무것도 안 하고 손님도 없는데도 뭔가도 안 해. 이렇게 시간 보내는 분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우리 구육육삼 님, 그 짜투리 시간, 그 초조한 시간, 손님 안 오는 그 시간을 잘 아끼셔가지고 이렇게 아동 한자 지도사 합격 통보 받으셨다니 대단하십니다.
이번 정류소는 보몽동이 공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태평충전소입니다.
정말 축하드려요. 구오오삼 님은 양계장 하시는 친정 부모님께 힘내라고 하고 싶어요 하시는데 요즘 닭이 어, 더워서 폐사를 많이 했다고.
이번 정류소는 태평충전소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풍물시장입니다.
구오사님 힘내세요. 네, 따님이 아드님인가 힘을 주고 있습니다. 공일오비의 어디선가 나의 노래를 듣고 있으려 이렇게 봄, 여름, 가을, 겨울 브라보 my life.
이번 정류소는 풍물시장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태평일동 노인복지회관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태평일동 노인복지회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태평전자상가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태평전자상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태평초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태평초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태평원이입니다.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좌석 벨트를 모두 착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태평원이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장미슈퍼입니다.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좌석 벨트를 모두 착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김포대학교. 우린 한류의 중심이 될 거니까. 나는 김포대학교. 난 글로벌 리더를 원하니까. 나는 김포대학교. 김포대학교.
요즘 중문 자동 중문으로 많이 하는 거 아시죠?
현대자동문.
중문에서도 현대 자동문. 문턱 없어 편리해, 자동이라 편리해.
현대자동문.
문턱 없는 자동 중문. 작지만 큰 차이를 느껴보세요. 잊지 마세요. 자동 중문은 문턱 없는 현대 자동문입니다.
현대자동문.
우리 집 중문.
문다소.
소문난 중문.
문다소?
소비자 취향에 맞는 중문.
아, 문다소. 스타일에서 품질까지, 설치에서 에이에스까지 저 변우민이 선택한 문다소와 함께하세요.
행복을 열다 문다소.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한결같이 교촌이 정성으로 요리하는 소리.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한결같이 교촌이 들어왔던 소리.
음, 맛있어.
교촌은 이런 치킨입니다.
일오칠칠 일구구일 교촌치킨.
고마운 사람에겐 따뜻한 인사를, 특별한 하루엔 진한 축하를 보내드려요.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좌석 벨트를 모두 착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사람 냄새. 박유임님, 요즘 큰딸이 방학 동안만 용돈 번다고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어요. 늘 용돈 받는 게 부담스럽고 죄송하다며 방학 때만 하겠다고 해서 허락했는데 자격증 공부에 알바까지 하니 많이 피곤했는지 입병까지 났어요. 넉넉지 않은 형편에 고생시키는 것 같아 미안하고 안쓰럽네요. 박유희님, 대견한 거예요. 마음 아파하시지 마시고 기쁘게. 예, 앞으로 인생 파고 헤쳐나가야 되는데 얼마나 씩씩하고 믿음직한지 모르겠는데요. 함은희님, 너무 더워서 오후 세 시쯤 시장도 가고 은행도 갈 겸 집을 나왔어요. 이곳저곳 한 시간 정도 걸어 다녔고 버스를 타려고 기다리는데 갑자기 숨이 턱 막히면서 머리가 핑 도는 거예요. 그때 정류장에 있던 고등학생이 저를 부축해주고 시원한 얼음물을 건넸어요. 학생에게 너무 고맙더라고요. 하문이님 너무 고마운 인연 만나셨네요. 생판 모르는 사람한테도 이런 도움을 주는 걸 보면 우리 사람은 본디 선한가 봐요. 우리 모두 착한가 봐요. <laughs> 지금까지 두 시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려요. 여러분의 정말 사람 냄새나는 천통의 편지를 뒤로하며 오늘 끝곡은 음, 실외에서 해충 잡는 남편을 위해서 신청한다고 하신 칠사팔이 님의 신청곡 황규영의 나는 문제없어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해피타임 해피엔딩, 지금까지 오유경이었어요.
이 세상 위에 내가 있고 나를 사랑해주는 나의 사람들과 나의 길을 가고 싶어 싶어. 힘들고 외로웠지. 그건 연습일 뿐이야. 넘어지진 않을 거야. 나는 문제없어.
짧은 하루에 몇 번씩 같은 자리를 맴돌다 때론 어려운 시련에 나의 갈 곳을 잃어가고 내가 꿈꾸던 사랑도 언제나 같은 자리야. 시계추처럼 흔들린 나의 어릴 적 소망들도 그렇게 돌아보지만 여기서 끝낼 수는 없잖아. 나에겐 가고 싶은 길이 있어. 너무 힘들고 외로워도 그건 연습일 뿐이야. 넘어지진 않을 거야. 나는 문제없어.
이번 정류소는 태평원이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태평초입니다.
짧은 하루에 몇 번씩 같은 자리를 맴돌다 나의 갈 곳을 잃어가고 내가 사랑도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태평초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태평전자상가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태평전자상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태평일동 노인복지회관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태평일동 노인복지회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풍물시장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풍물시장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태평충전소입니다.
오십칠 분 교통정보입니다. 고속도로 교통량 많은 편인데다 돌발 상황도 곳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태평충전소입니다.
경부고속도로 서울 쪽으로 공설미동 이 차로에서 화물차 사고 처리 중이라 경주부터 칠 킬로미터나 정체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고몽동이 공원입니다.
이후 옥천 갓길에 고장난 대형 화물차가 서 있고요. 남사 부근에도 고장난 화물차가 있었는데요.
이번 정류소는 고몽동이 공원입니다.
처리는 됐지만 사 킬로미터 정도 정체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태평동 차고지 주차장입니다.
더 가서 동탄분기점 인근 사 차로에도 고장난 화물차가 자리 잡고 있어 이 일대 혼잡하고요. 교통이 보이면서 휴게소, 판교에서 한남까지 정체 이어져 있습니다. 중부고속도로 하남 쪽은 동서울 요금소 하이패스 이, 삼 차로 막고 작업 중이라 산곡 분기점부터 오 킬로미터 정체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태평동 차고지 주차장입니다.
경인고속도로 인천 쪽 부천 나들목 삼, 사 차로에서 승용차 사고 처리 중이고요.
내리실 때에는 차량이 완전히 정차할 때까지 일어나지 마시고 정차한 후에 내리시길 바랍니다.
중앙고속도로 부산 쪽도 단양 나들목 이 차로에서 버스 관련 사고 처리 중이니까 잘 살펴 지나셔야겠습니다. 오십칠 분 교통정보 윤여은입니다.
어, 작년엔 남편하고 둘이 왔는데 올해는 아기까지 셋이 왔어요.
임신 출산에서 유아교육까지 육아용품과 교육제품이 한자리에 모인 팔월 미베 베이비 엑스포, 팔월 십팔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일산 킨텍스에서 열립니다.
검색창에 베이비엑스포 미래전람.
아들, 오늘 서울 마님죽 먹을까?
좋아요.
서울 마님죽, 서울 마님죽, 맛도 좋고 영양 많은 서울 마님죽, 서울 마님죽, 서울 마님죽, 로제푸드 로제푸드 서울 마님죽.
새로운 공식을 찾아.
교수님, 양념만 후라이드 반보다 더 다양한 메뉴를 원해요.
운행을 종료합니다.
또 반을 더해보자. 한 번에 세 가지 맛.
내 돈 내놔 이놈아, 니가 내놔 자식.
아이.
따가 삐용 삐용 경찰이 오면 화투판 뒤집어 쓰고 경찰차가 가면 화투 치고 놀아요.
뒤집어
서로 발을 걸려서. 아, 이게 뭐
네, 광고였습니다.
미친 새끼. 미친 새끼.
광고였습니다. 아이.